자, 가장 마음에 드는 의상은 딱 아시지 않나? 저는 톰 브라운 의상이. 자, 그 질문을 이어서 무대 의상으로 입는 톰 브라운 의상은 개인 소장인가요? 몇 개는 개인 소장이죠. 몇 개는 개인 소장이고 또 한 개 이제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팬분들께서 선물해주신 신발이고, 그리고 이번 그 수트는 이번 무대 의상으로 하기 위해 구입을 한 <laughs> 의상이죠. <laughs> 그래도 제일 좋아하나 봐요. <laughs> 코로나도 도망갈 수 있게 오랜만에 건강한 문별을 표현해주세요. <laughs> 건강한, 아니 나도 이제 오랜만에 해보니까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데, 이거는 연습이 필요하거든요. 약간 저도 너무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그때와 조금 변질이 됐을 수도 있어요. 아! 안 해. 이거 못하겠어. 이거 못하겠어. 나랑 안 맞아. 이거 안 맞는 거였어. 그때 당시에 나는 젊었어. 그때 당시에 나는 이런 걸 해도 아무 생각이 없었어. 근데 지금은 그 표정과 그 행동한 순간 난 지금 내 얼굴이 달아오르는 걸 느꼈어. <laughs> 나 안 맞았어. 그거는 이렇게 도전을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해보고 아니면 안 하면 되는 거야. 아, 이렇게 얼굴이 뜨거워지네요. 참. 별이 언니, 샤크 근황이 궁금해요. 샤크랑 가장 멀리 여행 간 곳은 어딘가요? 샤크랑 가장 멀리 간 곳은 부천밖에 없어요. <laughs> 아직 이 친구랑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뭔가 이 친구를 만나고, 아니, 만나기 전에도 바빴지. 근데 만나고 더 바빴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샤크라는 친구가 아까 조금 뭐라 그러지? 매니저 언니가 이 질문을 보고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살짝 민망했어. 도대체 샤크가 뭐예요? <laughs> 제 처임이 <laughs> 이렇게 말했는데 뭔가 민망한 거야. 그러니까 제가 이름을 지은 이유는 이게 애정이 있게 좀 이름을 지어야 그 차를 되게 오래 탄대요. 사고도 없이. 그래서 나 혼자 지어볼까 해서 한 건데 그걸 이렇게 물어보니까 조금 민망하더라고요. 나름 되게 시크한 이름인데 조금 민망했어요. 앞머리로 탈덕이라니 대머리라도 탈덕 못해. 반삭도 괜찮아 별아. 대머리라도.
아하, 참 의리가 대단하신, 그러니까 앞머리, 내가 못 봐서 그럴 거야. 앞머리가, 아, 진짜 어떻게 설명해야 돼? 그림을 못 그리니까. 잠깐, 그림, 종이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? 자, 종이 하나만. 진짜 놀랄걸요? 제가 그림을 그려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그림으로 다 이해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진짜 이랬어. <laughs> 헐? 잠깐만. 다 활동 안 한 다음에, 뭐 이해한 다음에, 헐 누구야? <laughs> 아니, 이게 진짜. 그리고 이게, 이거보다 제가 앞머리를 일자로 내려갔거든요. 이건 좀 잘 그렸다. 잠깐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잘 그렸어. 이건 진짜 너무 잘 그렸는데, 이 정도가 아니었어. 이게 앞머리가 그냥 자기 멋대로였어. 그리고 심지어 겉에 건 좀 길어. 겉에 것도 길고. 아니야, 이 진한 면을 보세요, 여러분. 낮게 말고. 이래서 앞머리를 내렸는데. <laughs> 이게 진짜 쇼핑백이 아니야. 여기 있었다니까, 진짜. 그래서 내리고 그냥. 아까 헐한 사람 기억할 거예요. 헐했다, 분명. 여기 정말 간단하게 사랑해 라고 했는데 나도 왜 그래? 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? 막방 끝낸 소감. 무무들과 앞으로 제일 하고 싶은 것. 막방 끝낸 소감 너무 좋았어요. 오늘 너무 행복했어. 나에겐 일이 끝난 거니까. 나 너무 행복했는데 약간 무무들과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아요. 저는 팬미팅도 당장 하고 싶고, 그리고 당연히 콘서트도 하고 싶고, 그리고 할 수 있는 거는 뭐 다른 사람들이 한 거는 다 해보고 싶고, 그리고 약간 우리 아이 남부럽지 않게 다른 사람 거 찾아보지 않고, <laughs> 아까 어떤 친구가 다른 사람 거 찾아보고 왔는데 다른 사람 거 찾아보지 않고 다른 사람이 우리 걸 찾아볼 수 있게 약간 그런 걸 만들고 싶어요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하고 싶은 거는 다 우리가 건강할 그날까지 다 해보는 걸로.
방송활동 마지막 소감과 무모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? 앞으로도 햄만 믿고 따라갈게요. 고미사에. 아, 뭔가 근데 나만 믿어라 하고 싶진 않아요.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. 나는 여러분들을 책임져 줄 순 없지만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면서 하나의 행복이고 싶어요. 뭔가 여러 가지 행복은 있지. 각자의 행복은 있는데 나는 여러분들을 절대 책임져 줄 수 없어요. 근데 뭔가 여러분들이 나에게 왔을 때, 우리 마마무에게 왔을 때 그거는 장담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행복 하나는 드릴 수 있는 거? 그런 것 같습니다. 무모들에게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. 별아, 사람이 귀여워 보이면 그게 바로 찐사랑이래. 문별이 귀여워 하는데 이 사람이 귀여워 보이면 그게 바로 찐사랑. 아하. 난 날 찐사랑하지 않나 봐. 그러면 <laughs> 왜? 나는 날 찐사랑하지 않아. 난 평생 찐사랑하고 싶지 않아, 나를. 난 잔잔한 사랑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찐사랑하다 보면 서로에게 실망하게 돼. 그러니까 잔잔한 사랑을 해야 돼요, 여러분. 잔잔하고, 어? 이 사람아. 여기 내가 미치거든요? <laughs> 여기 내가 미쳐. <laughs> 지금 내 모습이 가만 안 둘 거야. 끝! 바이.